안녕하세요, 정비딜러 영범입니다. 벌써 구독자 이벤트 여섯 번째 차량인 그랜저 에이치지를 가져왔는데요. 이천십삼 년 출고 십사 년형인데 그랜저가 수입 차량은 수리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준준형 차량인 아반떼, 경차인 모닝과 비교했을 때 수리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근데 얘네들 뭐 오일 같은 거 막 갈아줘야 되잖아. 그런 거는 똑같은 오일을 넣어주면 되는 건데 수입차랑 금액 차이가 있어?
네. 일단 오일 같은 경우에는 뭐 합성유도 있고 일반유도 있고 여기 점도마다 다르고 재질마다 조금씩 금액대가 다르기 때문에 금액 차이는 좀 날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엔진 오일이나 브레이크 오일 교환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는 없어요. 대신에 미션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 기반은 순환식 교환 방식이나 자유낙하 방식으로 빼고 넣고가 끝인데, 대부분의 수입차에서 쓰이는 후륜구동 방식은 패널 통째로 교환하는 방식을 많이 선호를 하기도 하고요. 부품 가격이 더 추가가 되고 공임 비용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수입차가 조금 더 비싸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쯤에?
미션 오일 순환식 교환 방식으로 하면 이십만 원 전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E클래스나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영범아, 도장이 왜 이러는 거야? 이런 거는 수리해야 되겠네?
정도가 약하면 광택으로라도 끝낼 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광택으로는 안 끝날 것 같고 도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중고차 매매 상사 근처 광택집 기준으로는 한 십만 원 정도, 밖에서 하면 사실 삼십만 원부터 풀세트로 한다 그러면 한 백만 원 정도 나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수입차는 얼마 정도야?
한 오십 퍼센트씩 더 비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경차 같은 거는 좀 많이 싸지지 않나?
도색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한 판이기 때문에 싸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럼 왜 경차를 사는 거야? 그랜저를 사지?
유류비 문제도 있지만 수리가 들어갈 때는 그랜저랑 모닝이랑은 확실히 달라요. 그래도 육 기통이잖아요. 뭐 하나 하려 그래도 두 배씩은 더 비쌉니다. 제가 일단 이 차를 점검을 하면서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될지, 금액이 얼마인지 말씀드려볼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번 구독자님 사연은요, 이게 차량을 타시다가 하나 둘씩 고장나기 시작하면서 차량을 바꿔볼까 했는데 아이가 생기셔서 아이도 키우려면 돈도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차를 바꾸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이 좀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고쳐서 타자 판단이 섰는데 마침 정비딜러 영범이의 이벤트가 딱 있다라고 알게 되셔서 사연을 요번에 보내주셨어요. 요즘에 저출산 시대에 이런 사연을 보고 사연 채택을 했었는데요. 가족들끼리 탈 차니까 제가 꼼꼼하고 열심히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카바를 바로 탈거를 했는데요. 로커 카바에서 촉촉하게 이렇게 맺혀 있는 거 보이시죠? 흡기랑 배기 밸브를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게 rocker arm이라고 하거든요.
아니, 누유 얘기하면 rocker arm 커버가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던데 도대체 뭐 하는 부품이야?
Rocker arm 커버는 엔진이 돌아감에 있어서 엔진 오일도 위로 막 솟구치고, 근데 그 엔진 오일이 안에서만 놀아야 되기 때문에 제일 위에 있는 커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커버들 사이에 껴져 있는 가스켓이 문제가 생겨서 오일 누유가 생기는 겁니다.
가스켓은 뭐예요?
가스켓은 커버를 씌우기 위해서 중간에 들어가는 고무 브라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요거는 누유가 조금 심하니까 바로 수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차주분이 이걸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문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열리잖아요. 버튼 눌러서 잠그고 잘 잠겼죠? 여기는 안 잠겨요. 도어 액추에이터가 망가지면 이런 증상이 많이 나오는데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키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에요.
제가 시운전을 해보니까 하체도 살짝 문제를 느꼈는데요. 일단 여기 보이시는 뭐 lower arm, tie rod end ball, 등속 조인트, stabilizer, bushing 링크, 쇼바, 요 중에서 stabilizer bushing에서 소음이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Stabilizer가 어떤 거예요?
Stabilizer는 요건데요. 요 뼈다구 같이 생긴 게 링크고 요게 바예요. 바 안에 부싱이 주먹 반만큼만한 게 좀 들어가 있거든요. 그 부분이 이 바를 잡아주고 있는 건데 방치석 넘어갈 때 찌그덕찌그덕 하는 소음이 좀 들렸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문짝을 다 뜯었고요. 유리기어에 달려있는 액추에이터를 떼기 위해서 유리기어랑 유리를 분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뗐어요. 이게 도어 액추에이터라고 하는데요. 이제 여기 커넥터 보이시죠? 이쪽에다가 잠금이나 열림 신호를 주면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서 잠금, 열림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는 액추에이터, 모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게 나가서 잠금, 열림 기능이 이쪽에까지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중간에 이 모터가 망가졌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을 하는 거예요. 이게 국산 부품가로만 하면 한 사만 원, 오만 원, 공임까지 하면 십만 원 초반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닝이랑 아반떼는 얼마 정도 해?
작업비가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거의 비슷해요.
그럼 수입차는?
부품 가격만 수입차는 오이엠으로 써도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정품은 한 사십만 원 정도 하고요. 혹시나 그 ghost door closing 있죠? 그 기능이 있으면 부품가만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작업은 뭐예요?
Rocker arm 커버를 떼려고 이 배선을 걷어내고 있어요.
배선은 뭐 하는 거예요?
고압 펌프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캠각 센서라든지 점화 코일이라든지 엔진 쪽에 들어가는 전류를 공급해주는 커넥터를 제거를 하고 있어요.
전기가 왜 필요해요?
연료도 뿌려줘야 되고 엔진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센서에서도 값을 출력을 해야 되고 점화도 일으켜줘야 되고 여러 가지로 전기가 많이 들어갑니다. Rocker arm 커버 가스켓을 교환할 건데요. 다 뚝뚝 끊어지거든요. 원래 고무라서 말랑말랑하게 얘네들을 이제 오일 누유가 되지 않도록 막아줘야 되는데 딱딱해지고 끊어져 가지고 누유가 이제 밖으로 조금 조금씩 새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호아, 근데 그 커버는 교환 안 해도 되는 거야?
원래 통째로 하려고 했었어요. 모비스 부품 대리점에 물어보니까 이제 안 나온대요. 아직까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 현역 차량인데 이런 플라스틱 rocker arm 커버도 부품 수급이 잘 안 되니까 모비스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부품 수급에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깨끗해졌다.
네, 거의 새 거가 됐죠. 깨끗하게 세척을 했는데요.
이런 거는 얼마씩 해?
네, 부품 가격만 하면 칠, 팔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런데 만약에 이게 비엠더블유였다? 그럼 얼마가 차이 나느냐면요, 거의 부품값만 일단 열 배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반떼랑 모닝이랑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사실 일, 이만 원 차이예요.
아니,
부품 가격만으로 따지면은 그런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브이 식스 육 기통이니까 이걸 떼기 위해서 매니폴드도 떼고 하다가 보면은 공임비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모닝이랑 아반떼는 직렬 뭐 삼 기통, 사 기통 rocker arm 커버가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부품도 요거 반만 들어가고 공임도 더 저렴하다는 거죠.
누유 작업은 끝났고요. 바로 하체 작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tabilizer 바랑 링크를 같이 탈거를 했고요. 링크는 여기서 자유롭게 좀 움직여주는 관절 같은 느낌이고, 요게 이제 방지턱 넘을 때 찌그덕 찌그덕 하면서 문제가 있었던 부품이에요. 사실 이 부싱만 교환해도 되지만 교환하는데 어렵기도 하고 다 통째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다 같이 주문을 했었던 거고요. 국산차는 대부분 사, 오만 원 정도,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뭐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표적으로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입니다. 모닝이랑 아반떼는 그랜저랑 거의 비슷하게 한 사, 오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반떼 살 바에 그랜저 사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연비나 자동차세, 보험료 여러 가지 품목이 있기 때문에 부품값만 보고 차량을 선택하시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 작업이 모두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국산차랑 수입차의 부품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수입차가 중고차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되었다고 해서 덜컥 구입하시게 되면 수리비에 허덕이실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실 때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차량을 사연을 보내주신 이 구독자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 이벤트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